그리고 언론과 유튜버들은 캐나다가 다시 금리 인상 시작해서 주식이 떨어졌다, 중국 수출이 감소해서 주식이 떨어졌다, 채권금리가 올라서 주식이 떨어졌다 하는 등 이런저런 소리를 하며 수요일에 빅테크가 크게 조정을 받고 나스닥이 마이너스 일 퍼센트 넘게 하락한 이유를 설명하려 들 것입니다. 하지만 월요일 커뮤니티 글에서 이미 말씀드렸듯 그냥 최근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너무나도 당연한 조정이 나온 것일 뿐이니 이런저런 유튜브나 신문기사 뒤져가며 왜 떨어졌는지 이유를 찾지 않아도 됩니다. 안녕하세요. 투자를 기록하는 구호개미입니다. 이번 주 월요일과 화요일 이틀간 올라온 자리를 잘 버텨주던 미국 증시는 수요일에 결국 피할 수 없는 조정이 나왔습니다. 지난 삼월과 사월 두 달간 금리 동결을 했던 캐나다는 인플레이션이 내려오지 않자 세 달 만에 금리 인상을 다시 시작했는데 미 연준도 이렇게 유월에 금리를 동결했다가 칠월에 다시 인상할 거란 전망이 늘었습니다. 월가 기관들은 칠월 금리 인상을 명분으로 증시를 끌어내렸지만 사실 이런 건 다 명분일 뿐이고 그냥 많이 올랐기 때문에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며 하락한 것 뿐입니다. 에스앤피 오백 맵을 보면 오월에 강세를 보이던 에이아이 관련 반도체와 빅테크 기업들이 크게 조정을 받아 나스닥이 마이너스 일 점 이구 퍼센트 하락했고 빅테크 이외에 에너지, 소비재 등 가치주들이 강세를 보여 에스앤피 오백은 마이너스 영 점 삼팔 퍼센트 소폭 하락했습니다. 티큐는 마이너스 오 점 일 퍼센트 하락해 삼십사 점 구팔 달러로 마감했고 빅테크 기업들이 크게 조정을 받는데도 테슬라는 플러스 일 점 사구 퍼센트 상승해 이백이십사 점 오칠 달러로 마감했습니다. 최근 모두가 에이아이 노래를 불러서 오히려 주목받지 못하는 테슬라가 투자하기 좋아 보였고 지난주 목요일에 삼슬라를 일 차 매수하자마자 계속 상승해서 일주일도 안 됐는데 벌써 사십 퍼센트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역시 이미 많이 올라 개미들이 몰려드는 종목을 투자하기보다는 주가가 지지부진해서 개미들이 관심을 안 갖는 종목을 투자해야겠다는 것을 또 한 번 느꼈습니다. 이런 테슬라도 분명 오르기만 할 순 없고 적당한 조정을 받게 될 텐데 이백십 달러 근처까지 내려오면 삼슬라 비중을 늘려보겠습니다. 테슬라 말고도 아마존 또한 좋게 보고 있어 이번 조정에 백이십 달러 아래로 내려오면 매수를 시작하려 합니다. 지난주까지는 모두가 에이아이에 열광하며 엔비디아, 마소, 구글이 강세를 보였고 이번 주에 애플이 엠알 헤드셋을 공개하자 메타버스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이미 신고가 근처까지 많이 올라온 애플, 마소, 엔비디아에 집착하고 아마존은 거들떠보지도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마존은 이미 이백 일 장기 이평선과 오십 일 단기 이평선이 정배열을 만들며 중장기적인 상승이 시작됐고 지금이 대세 상승의 초입이라 생각해 이번 주 내로 매수를 시작해 개별 종목 계좌에서 테슬라와 함께 분산 투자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매번 말하듯 절대 매수 매도에 대한 추천이 아니며 저를 포함한 유튜버나 전문가들의 말을 비판 없이 받아들이지 마시고 참고만 해주시길 바랍니다. 단기 수익 계좌에서는 여전히 채권 롱, 주식 숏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증시가 오를 때마다 모았던 에스큐는 수익 구간에 들어가서 수량을 더 늘리지 않았고 채권이 크게 하락해서 티엠에프 수량을 다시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주식시장이 오월부터 한 달 내내 상승했던 것을 고려해보면 나스닥이 최소한 만 이천구백 포인트 밑으로 조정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해서 나스닥이 만 이천구백까지 내려오면 숏포지션을 분할 매도로 정리하려 합니다. 채권은 칠월 금리 인상과 재무부의 채권 발행 같은 재료가 있어 장기채 채권 금리가 지난 오월 고점을 돌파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오월 고점을 돌파하기 전까진 채권 롱 포지션을 보수적으로 늘리다가 오월 고점을 돌파하면 포지션을 적극적으로 늘려보겠습니다. 수요일 미국 증시를 자세히 살펴보면 캐나다의 금리 인상 소식 말고는 별다른 이슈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언론과 유튜버들은 캐나다가 다시 금리 인상을 해서 주식이 떨어졌다, 중국 수출이 감소해서 주식이 떨어졌다, 채권 금리가 올라서 주식이 떨어졌다 하는 등 이런저런 소리를 하며 수요일에 빅테크가 크게 조정을 받고 나스닥이 마이너스 일 퍼센트 넘게 하락한 이유를 설명하려 들 것입니다. 하지만 월요일 커뮤니티 글에서 이미 말씀드렸듯 그냥 최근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너무나도 당연한 조정이 나온 것일 뿐이니 이런저런 유튜브나 신문기사 뒤져가며 왜 떨어졌는지 이유를 찾지 않아도 됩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다음 주 씨피아이 발표와 에프오엠씨 회의 전까진 시장이 조정을 보이며 관망하는 분위기가 지속될 수 있다 생각합니다. 이 기간 동안 증시는 상당히 지루할 수 있고 수익이었던 계좌가 다시 음전해서 손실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시장의 변동성과 계좌 상태에 따라 일희일비하고 아쉬워할 필요 없고 어떻게 대응해야 되나 고민할 필요도 없습니다. 미국 증시는 단기적인 변동성을 보이며 적당한 조정을 받고 나서 다시 중장기적인 우상향을 이어갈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장기 투자를 하고 있다면 스스로 선택한 좋은 기업이나 이티에프를 믿고 마음 편히 소중한 일상 즐겁게 보내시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앞으로도 구오개미의 투자 과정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미국 증시나 투자에 대한 의견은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